네, 이번 시간에는 JMP 십육 버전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에서 OC Curve, Operating Characteristic Curve라는 검사 특성 곡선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검사 특성 곡선이라는 OC Curve라고 하는 것은 어, 품질 관리 쪽에서 입고 검사나 출하 검사 등의 샘플링 검사에서 Lot의 품질에 따른 Lot 합격 확률을 나타낸 곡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ample Size와 합격 판정 개수가 주어져 있을 때 어, Lot의 불량률과 합격으로 판정할 확률을 나타낸 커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이 OC Curve를 좀 그래프로서 도식적으로 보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어, Y축에 합격으로 판정할 확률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X축에 Lot의 불량률, 불량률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OC Curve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는 에이큐엘하고 알큐엘이라는 두 가지 이제 주요 개념이 등장하는데 에이큐엘은 Acceptable Quality Level 또는 Limit라고 해서 합격시키고자 하는 Lot의 불합, 부적합률 또는 부적합률의 상한을 에이큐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알큐엘은 반대가 되죠. Rejectable Quality Level 또는 Limit라고 해서 불합격시키고 싶은 Lot의 부적합률 또는 부적합률의 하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JMP 십육 버전에 이 검사 특성 곡선 기능이 추가됐는데 Analyze Quality and Process, 그 다음에 OC Curve 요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OC Curve fitting하게 되면 두 가지 종류의 OC Curve를 확인할 수 있는데 Control Chart 옵션에 대한 어, OC Curve 또는 이제 어, Acceptance Sampling Option, 그러니까 AQL 개념에 의해서 전통적으로 활용하는 OC Curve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요런 그 AQL 개념을 이용한 OC Curve를 이제 활용하게 되는데 하나의 어, 여기 밑에 있는 예제를 가지고 어, single case일 경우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OC Curve 특성, 검사 특성 곡선에 대한 메뉴는 어, Analyze Quality and Process의 제일 하단에 OC Curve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클릭을 하면 이제 OC Curve를 fitting하기 위한 이제 몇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이렇게 상위 위에 다섯 개의 관리도와 관리도 개념의 OC Curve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AQL 개념의 single double인 경우에 어, 검사 특성 곡선을 피팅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Acceptance Single, Acceptance Double을 쓰는데 지금 이제 요 하단의 예제는 Acceptance Single인 케이스인데 요거 눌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다시 살펴보면 Lot size가 만 개인 Lot에서 삼백 개의 샘플을 추출해서 부적합 개수가 다섯 개 이하면, 즉 에이큐엘이 다섯 개 이하면 Lot를 합격시키는 검사 계획에 대한 OC 곡선의 경우에 있어서 Lot 부적, 부적합률과 Lot 합격률의 관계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ampling time은 이제 우리가 이항 그러니까 binomial 샘플링이 아니라 일반적인 Lot 샘플링이고 Lot size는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열, 만 개라고 했습니다. 만 개고 그다음 Sample size는 삼백 개죠. 그 다음에 이제 허용할 수 있는 failure C 부적합 개수는 그러니까 에이큐엘, 에이큐엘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일 때 우리가 이 fraction defective가 Lot 부적합, 부적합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ot 부적합률이 얼마일 때 probable of acceptance, Lot 합격률이 얼마인지를 우리가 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Lot 부적합률이 일 퍼센트라면, 그러니까 영 점 영일이라면 그 Lot의 합격률은 구십, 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퍼센트라면 Lot 부적합률이 이 퍼센트라면 팍 떨어지겠죠. 어, Lot 합격률은 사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팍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요 그 요게 OC Curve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된 게. 그래서 Y축에 있는 게 어, Lot 합격률이고 그 다음에 X축에 있는 게 fraction defective가 Lot 부적, 부적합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Lot size가 얼마고 Sample size 그리고 이제 허용할 수 있는 이제 failure의 개수를 일종의 전제 조건이죠. 이런 전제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Lot 부적합률과 Lot의 합격률 간의 관계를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기능이 검사 특성 곡선 OC Curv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C Curve라는 기능이 십육 버전에 여기 Analyze, Quality and Process 제일 하단에 OC Curve라는 자리에 새롭게 추가되었음을 우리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